온열요법을 많은 분들이 하고는 계세요. 방법들이 군만두, 열기가 내 몸을 투과해서 몸을 데우는 방법입니다. 많이 하면 할수록 건조해지고 음, 노화가 빨리 옵니다. 왜? 필요한 수분을 없애는 방법이에요. 저희 훈증 오시면 편안하게 누워서 찐만두를 연상하시면 됩니다. 수증기가 데워서 물이 일을 하는 거예요. 결국 메마른 몸 속을 수증기가 데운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게 이제 찜질을 하면서도 이렇게 수분이 밖으로 배출이 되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수분이 다시 흡수가 되는 건가요?
그렇죠. 속으로 탄 수증기가 올라와서 찬 공기는 밖으로 빼주고 내 몸 자체를 다 데워요. 음. 막혀있는 기혈을 넣어서 그렇죠. 순환이 되고 빠르게 혈액이 돌면서 체온이 올라가면서 몸에 있는 독소 노폐물은 밖으로 빼주는 겁니다. 땀은 엄청나게 빠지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이 훈증을 했을 때 몸의 열기가 하고 난 다음에 오랫동안 이 열기가 유지되는 효과가 있는 거군요.
네. 그렇죠. 네. 속까지 데우기 때문에 음. 표면의 열기가 아니라 속의 열을.
그래서 군만두가 아니라 찐만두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 몸이 말을 합니다.
뒤로 가면 이걸 체험할 수 있을까요?
이라는 도시에 울산 발리 온천이 있습니다.
네, 클릭하시면 됩니다.